나이 들수록 외모와 옷차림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. 멋은 사치가 아니라 존중이다. 나이 들수록 편한 게 좋아진다. 화장도 옷도 헤어스타일도 뭐 이 나이에 라는 말로 대충 넘기게 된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외모와 옷차림은 더 중요해진다. 그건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기본 예의자 태도이기 때문이다. 외모는 내 삶에 대한 태도를 보여준다. 흐트러진 옷차림, 무심한 헤어스타일은 나는 이제 상관없다는 무언의 메시지다. 반대로 단정한 외모는 나는 아직 내 삶에 관심이 있다는 말과 같다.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남에게도 소중한 존재로 보인다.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. 멋있게 늙는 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선택이다. 나이를 든다는 건 멋을 포기하는 이유가 아니라 더 멋있게 살 명분이 생기는 것이다. 지금 이 순간 거울을 보고 나를 더 빛나게 만들어줄 한 가지를 해보자. 깔끔한 옷을 입고 외출하기, 머리를 단정하게 다듬기, 향수 한 방울, 립밤 하나 발라보기. 작은 변화가 당신의 하루 그리고 당신 자신에 대한 태도를 바꿔줄 것이다.